아, 말도 안 돼, 진짜. 아, 씨. 아, 나 미치겠네.
아, 나왔다. 나왔다, 빅보스.
아, 아, 공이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거 진짜 미쳤네. 엘지 트윈스에서 얼마 전까지 어, 활약했던 한선태 선수. 와, 와의 승부네요. 예. 재밌겠네요.
야, 덮어버리네. <laughs> 덮어버리네, 그냥.
아, 무슨 사이냐고요, 이게. 아,
야, 밀린다, 밀려!
진짜 밀리네요. 잠깐만. 아니,
오늘 이렇게 여기까지, 여기까지 어떤 일로 모이셨나요?
우리 채널에서 이제 돗돔이를 잡아라 컨텐츠를 이제 하려고 우리 시아물산 어, 사회인야구팀하고 대결을 하러 예, 왔습니다.
레전드와의 대결. 예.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예, 전 이제 한화이글스에서 태균 형님과 같이 이제 경기를 뛰었던 예, 전 프로야구 선수 김진영입니다.
아, 아, 제 영혼의 동, 동반자. 네, 네, 우리.
어제까지 플로리다에 있었고요. 예, 피츠버그 연수하다가 어제 연락 받아가지고 이제 바로 여기 김포로 왔습니다.
야.
예.
어제 급하게 연락했는데, 야, 비행기에서 전화가 되더라.
그러니까요, 저는 요즘은 다 되죠.
신기하더라.
델타 다 됩니다.
그럼 우리가 이제 돗돔이를 잡아라 이 컨텐츠가 너무 지금 아, 장안의 화제예요. 맞습니다. 예, 지금 그래서 참가 신청팀이 아주 줄을 섰어요.
아, 그렇습니까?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온팀 보니까 좀 심상치가 않습니다. 오늘 또
아, 사회인야구 일 위 팀이라고 하더라고요.
일 부 리그 일 부 리그급 일 위 팀이면은 솔직히 뭐 평정을 했다.
어,
그 리그에서의 평정을 했다. 네, 라고 볼 수 있죠.
아, 진짜 그 정도요?
예.
그럼 우리 김진영 코치가 볼 때는 일부 리그 일 위 팀 정도면 예. 수준이 어느 정도 돼요?
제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프로야구 출신 선수들도 꽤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준은 높은데 지금 우승했다고 하는 팀의 딱 실력들을 제가 연습하면 보는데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예, 좀 오늘 무난하게 저희가 또 이겨 가져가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을 또 하고 있습니다.
어.
네.
아, 그러면 오늘 또 저도 오랜만에 일본 레전드 올스타전 이후에 지금 첫 어떻게 보면 실전인데.
어. 다 유니폼 또 입고 오시고.
그렇죠. 우리 어, 또 티넬라
그때의 느낌을 또. 예.
티넬라고 파란 거 입고 왔는데. 어, 그래서
그럼 코치님 역할은 무엇이고?
오늘 일단 어, 태균이 형 옆에서 예, 기선제압으로 일단 얼굴, 얼굴을 일단 보여주려고 왔고요. <laughs> 예, 그리고 이제 배팅볼 던져드리면서 아무래도 워밍업 도와드리고, 예, 제일 저의 주된 오늘 미션은 이제 엄파이어, 심판입니다. 예, 심판으로서 예, 최대한 어떤 프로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또 편파 그런 거 없지 않겠습니까? 음. 정확하게 위해서 음. 저를 또 불러주셨다는 생각을 하니까 제가 또 한번 오늘 어, 빡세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기들만의 이제 스트라이크 그 모션, 세레모니 모션이 있는데 이제 기본적으로 하면 다 이렇게 하더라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고 있다가 스트라이크면
아, 진짜 이 각도도 되게 중요하고, 그리고 제가 알기론 심판 이제 커리어에 한 연차 수가 좀 있어야 그때부터 세레모니를 배울 수 있고, 그리고 각자의 그 스타일을 또 다르게 존중해.
어, 어, 그래?
요즘 딱 여기다 막 이런 스타일, 이런 스타일.
아, 거짓말하지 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아니.
장난하네. 아, 야, 공이 안 나간다?
아이, 나이스 배팅.
아, 아, 왜 이렇게 빠르면 안 돼? 연습 때 이렇게 빠른 건 아무 의미 없어.
아이.
이게 좋은 거지. 일부 리그 일 등 팀이라고?
야, 우승팀이다, 우승팀.
아까 연습하는 거 보니까 아니던데?
<laughs> 오케이, 오케이. 끌어올린다, 끌어올린다.
아까 연습하는 거 보니까 아니던데?
어이! 그냥 가지. 어, 뒤에, 어, 축구장 조심해야 돼요, 축구장.
자, 오늘 우리 어, 돗돔을 잡아라 어, 첫 도전 해주신 시아물산팀을 소개합니다. 아, 자, 아, 어서 오세요.
우리 일 부 리그 우승팀.
오늘 그럼 한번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아물산 감독 유원위고요. 지금 저희 시아물산은 작년에 이제 재작년에 만들어서 작년부터 활동을 시작했고, 이제 작년에 딜, 딜라이브, 딜라이브 컵에서 우승을 했고, 전국 대회였고요. 올해 같은 경우에는 여기 부천에서 한 판타지압에 우승을 했습니다.
오. 아, 야, 이렇게.
아주 달라 보이는 느낌이.
<laughs>
어, 이게 딱 되게.
그죠? 그러면 오늘 선발 투수는 혹시 누가?
저희 선발은 이제 최건호 선수라고요.
네.
어.
네, 이제 구십구 년생이고.
어,
오, 영.
네.
선출?
아닙니다. 저희, 아, 저희 팀은 다 비선출이고요.
네.
이제 비선출에서도 조금 이제 top level, 예, 한선태 선수도 있고요.
오.
어디가?
어, 한선태 선수는 저기 엘지트윈스 출신 아닌가?
네네. 근데 생기부, 네, 생기부상으로는 비선출이라.
어. 아, 너, 나오세요, 나오세요.
네.
어.
네, 저희 팀에 들어오고 싶으면 생기부상이 다 비선출이어야 됩니다.
아, 그래.
예.
작년까지 있었나?
제가 재작년까지
아, 자작, 재작년까지 있었지. 내가 한선태, 한선태 선수 이제 던지는 거 중계를 또 했던 것 같은데, 예, 그때 당시 한 백오십 한 이, 삼 킬로그램 계속 나왔던 것 같은데. 요즘, 요즘에도 나와요?
네, 요즘에 마이너스 십 킬로그램 된 것 같습니다.
아, 운동을 안 하니까 확실히 줄지. 예, 한선태 선수 뭐 장점이 뭐가 있어요?
어, 선태 장점은 되게 제구가 정말 좋더라고요.
아,
사실 빠따는 기대를 안 했어요. 이제 프로는, 프로는 이제 투수로 간 거니까.
음.
근데 생각보다 타자로도 굉장히. 네.
근데 잠깐만, 제구가 좋다고? 제구, 내가 엘지트윈스 중계할 때 볼넷만 한 두어 개 내려, 보내고 내려갔던 것 같아.
야, 야, 진짜 이 엘지 트윈스 팬분들도 되게 궁금해할 것 같아.
깔고 가야 되는 거니까. 너무 좋아하는 선수였어.
예, 되게 궁금했을 것 같은데 오늘 이렇게 나왔는데 오늘 과거 한번 말씀해 주실래요?
과거.
과, 과거, 과거.
아, 과거!
아, 네.
아, 오, 오, 아.
네. 발음이 좀 이상했어?
예, 아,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예, 미안해, 미안해.
아,
네.
이해를, 아, 이해,
제가 또 오랜만 안녕하십니까.
네.
그 투수 한선태입니다.
오늘 혹시 마운드에 오르시나요?
어, 올려주시면 바로 올라가죠.
어, 아, 그거는 일단 감독님 소관이신 로테이션은?
네.
맞습니다.
네.
아웃카운트 네 개면 당연히 올라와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죠. 근데 아무래도 이제 저희한테는 필살기가 있으니까.
아.
네.
아, 마무리 투수.
어, 네. 저희 팀의 마무리 투수로 하고, 하고 있습니다.
아, 예.
근데 앞에 끝날 수도 있습니다.
앞에 끝나면 뭐 어쩔 수 없죠, 그거는.
아, 그런 걸로, 그런 걸로.
네. 그건 좀 유감.
아니, 이 사람이 무슨 말도 그런 일이 벌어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지금? 아무리 이제 유튜브 컨텐츠지만 이 우리는 스포츠맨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스포츠맨십을 위해서 이제 페어플레이도 하고 최선을 다하는 플레이를 예, 펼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네, 고맙습니다. 어우, 어우, 잘 때리시네. 해야 돼. 만약에 이육타면 이육까지 가야 되고. 살살 가도.
아, 일단 힘 좋습니다.
그래요? 변화구도 있나? 오, 잘 던지네. 아, 우리 포수 형님은 눈빛이 저기 한화이글스 손혁 단장님 닮았어. 눈빛이. <laughs> 아니, 저 마스크 벗었는데 손혁 단장님 아니야? <laughs> 그래서 마스크하고, 마스크가 그래서 하고 있구나.
시작하시고!
아, 저 하는 거 맞아, 진짜? 아.
진짜 시작입니다.
예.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잘 부탁드립니다. 예.
진짜 정정당당하게.
아.
아, 플레이!
적응하기 전에, 적응하기 전에.
아, 아, 야! 아, 아, 야!
이렇게 공포심을 넣는 거야!
아, 야, 씨, 물 한 번. 아유, 물 한 번.
건호야, 벤치 클리어링 안 도와줄 거야.
긴장하지 마.
어. 아, 스트라이크를 넣을, 넣을 줄 아시는구나.
야, 너 스트라이크 쳐.
자, 원 스트라이크 쓰리볼!
야, 슬라이더를 던지시네. 어우, 어우, 나 깜짝 놀랐어. 어, 아, 깜짝 놀랐어.
야, 사물을 이용할 줄 알아야지.
깜짝 놀랐어, 깜짝 놀랐어. 이거는 안타야, 안타. 어. 그죠? 솔직히.
사실 이거는 베이스 히트는 맞습니다. 베이스 히트는 맞지만 이제 저희 이제 그 룰상 이것은 투수가 정확하게 끝까지 처리를 했기 때문에 자, 아웃으로 간주하겠습니다.
그렇지.
예, 아웃으로 간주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예.
어, 의자 하나 없냐? 일 라운드 끝났으면 좀 쉬어야지, 나도. 앉아서. 어? 자, 그럼 일 타수 무안타에 뭐나, 아, 맞다. 뛰는 거였지. 이렇게 하니까 약간 라이브 배팅하는 거에.
끝까지 가셔야 됩니다. 끝까지. 홈런!
에이. 아, 아, 자. 아, 이거 뭐, 사인이고 상대로 좋아할 수도 없고 좀 그렇네. <laughs> 자, 족발.
자, 홈인!
어, 이거 뭐예요?
홈런
아, 네. 아, 네. 고맙습니다. 아, 정말. 아. 와. 아, 자, 아니, 한 바퀴 돌고 오니까 지금 나 체력이 다 빠졌거든? 잘했냐고 한테 홈런 치고 뭘 또 대박이래.
좀 좋아하신 것 같아요.
이런 거 하고 있는 것도 지금 사실 좀 그래.
거, 걱정 많이 하셨어요, 처음에. 예. 그래, 이대로 끝나면 안 되니까. 근데 뭐 충분히 나온 것 같습니다.
아, 힘들다. 와.
아, 근데 진짜 전국에서 몰리겠다, 이건. 와, 한번 잡으려고.
오랜만에 한 바퀴 쳤더니.
아, 이렇게 맞는 사람도 되게 영광인 거거든, 사실.
아휴, 도전들 하시라고 그래. 나 지금 뭐 가진 게 돈밖에 없는데 뭐 돈 좀, 돈 좀 좀 기부 좀 하려니까 내가 또 기부천사잖아. 내가 저기 기부를 많이 하는 사람으로 유명하니까. 근데 남 돈 먹기가 쉽지 않다는 거는 좀 가르쳐 드려야지.
그렇죠.
어. 그 투수 교체 안 하시나요? 아, 교체하시나요? 예, 예, 선발 투수는 조금 밋밋해갖고 좀. 예.
야, 이런 변화구 치기 힘든데? <laughs>
삼진이야, 컨셉은.
어, 빠르네, 공이.
올리거든요.
보여.
네, 그래서
그러니까 이, 이 컨셉, 지금 이 컨텐츠의 주 메인을 생각해봐.
네.
삼진을 잡아야 백만 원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어, 무조건 구 위로 가야 돼.
직구 승부.
어.
아, 역시 그래도 예전 대한민국 최고의 사 번 타자시잖아요.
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래서 저희가 언제 이런 기회가 돼가지고 네, 이런 되게 위대하신 선수랑 언제 한번 이렇게 야구를 해보겠습니까?
음. 네.
제가 참가에 굉장히 이의를 두고 있어가지고 네.
아,
하지만 저희 마무리 투수가 있기 때문에.
어.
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자, 플레이!
어, 제구가 되는데?
야, 야, 너는!
잠깐만. 이러면, 이러면 안 돼. 초구로 봤으면 안 됐는데.
아, 큰데?
야, 이거 체인지업이에요? 포크볼이에요? 아니, 영어를, 아니, 던지고 한대 가르쳐줘야 돼.
뭐 알려달라면 안 알려주지. 싱커다, 싱커.
오, 너클볼이야?
자, 원 스트라이크 볼!
너클볼? 아, 말도 안 돼, 진짜. 이게, 이게 어떻게 스트라이크냐? 아, 이게 어떻게, 아, 씨. 아, 나 미치겠네.
야, 미스터 본전이야. 해외 세게 가!
아니, 아까 분명히 내가 연습 배팅 했을 때 이런 거 잡는다고 했는데. 어.
야, 이거 감독님, 시아물산 이거 전국적으로 망신 당한, 다 당하겠는데?
그래도 최고의 사 번 타자신데 홈런 홈런 연타석 안 맞은 게 어디예요?
아, 나왔다. 나왔다, 빅보스.
아휴, 야.
얘는 백사십 중반 나와요. 때문에 엘비에스 나왔어, 내가 봤을 때.
아, 공이 왜 이렇게 빨라? 아, 이거 진짜 미쳤네. 아니, 사회인 야구라 나한테 한 번씩은 져도 돼요.
엘지가 실수했네, 선태야. 오. 와. 공에 소리나.
엘지 트윈스에서 얼마 전까지 어, 활약했던 한선태 선수. 와, 와의 승부네요. 예. 재밌겠네요.
야. 덮어버리네. <laughs> 덮어버리네, 그냥.
아, 무슨 사회인 야구야, 이게.
아, 일부 리그지, 이게. 이게 일부 리그지.
와, 참나.
아. 자, 메인 이벤트입니다, 메인 이벤트.
자, 우리 메인 이벤트에 앞서서 어, 운동 중에 목 마를 때는 페리에. 자, 오케이, 됐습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자, 플레이!
자, 공, 공 빠른 사람 공은 어떻게 치는지 제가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이 투수의 심리는 이 강타자들이 나왔을 때 초구에 변화구를 던지는 심리가 있어요. 안 치면은 칠십 퍼센트 볼입니다. 아, 빠르긴 빠르네. 어? 오, 빠르긴 빨라.
볼!
아,
야, 밀린다, 밀려!
진짜 밀리네요.
원 스트라이크 볼!
어. 잠깐만. 아니, 끈끈이, 끈, 끈끈이 없어요? 예? 끈끈이 없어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아, 장갑이 자꾸 미끌리네.
야, 여러분 다들 출발해!
자, 투 스트라이크 볼!
아이고, 수고하십니다. 아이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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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다, 힘들다. 아, 근데 고생했다. 아, 무서웠어.
감사합니다.
삼진, 삼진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우리 돗돔이를 잡아라 아, 첫날 어, 첫 대결을 어, 시아 물산 어, 팀과 이제 일부 리그, 일부 리그 우승팀이죠. 네, 시아 물산과 이제 대결을 펼쳐봤는데 어, 우리 감독님 첫 경기 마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세요.
역시 대한민국 사 번 타자는 다르, 다르네요. 저희가 그래도 통산 이제 삼백오 호 홈런의 주인공이 돼갖고 네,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어, 어, 아, 죄송한데 삼백십, 음, 삼백이십일인가?
네.
뭐, 사, 한 삼백, 예. 아, 저도 일단은 어, 굉장히 오랜만에 좀 흥미진진했고 또 이제 타석에 들어가서 조금 이제 설레임, 뭐 어, 긴장감 이런 걸 굉장히 지금 육 년 만에 이제 느껴서 어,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 어, 앞으로도 저희 컨텐츠가 어, 굉장히 많은 관심을 받을 수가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면서 예, 경기를 잘 마쳤는데 제가 중계할 때 한번 그 잠실에서 마운드에 올라왔을 때 중계를 했었는데 어, 궁금했어요. 한번 대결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와, 또 이런 기회에서 이렇게 만나게 될지는.
어, 일단 저도 이제 좀 유명하신 선배님들이랑 사실 상대해본 적이 많이 없어가지고 저도 좀 기대하고 나왔고, 결과는 아쉽게도 제가 안타를 맞아서 이제 졌지만, 이제 그래도 처음에 볼 두 개가 됐을 때 아, 큰일 났다 했는데 파울을 또 두 개를 잡고 나서 다시 어 이것도 가능성 있겠다 했는데 제가 이제 실투를 던지는 바람에 예.
음. 음.
전력으로 임한 게 맞습니까?
아, 전력으로 임하려고 노력을 했죠. 근데 이제
자꾸 와서 무슨 이상한 소리 하시는 거예요, 아까부터. <laughs> 아니, 전력으로 했잖아요. <laughs> 근데 한 가지 말씀드리면 만약에 마지막에 빠른 공이 왔었으면은 어, 또 한 번 늦었을 수도 있어.
네. 네.
예. 뭐 삼, 물론 삼진은 안 당하겠지만 늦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나도 이제 현역 그만둔 지 이제 육 년이 되다 보니까 빠른 공에 이제 따라가지들 않, 않더라고, 몸에. 대처가 안 되는 거야. 어, 근데 고맙게도 이제 가운데 이제 포크볼이에요?
아, 체인지업.
어, 체인지업, 가운데 체인지업이 이제 오는 바람에 이제 쳤는데 사회인 야구 최고 투수 같네요. 예.
아, 아니. 많이 배웠습니다.
절대로 이제 저한테 이제 사타수 사안타에 일 홈런을 맞으셨다고 해도 이 사, 야구에 대한 재미를 잃으시면 안 돼요. 예, 우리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여러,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한국 야구가 이렇게 발전하는 거고, 올해도 이제 천만 관중 어, 넘었는데, 예, 또 인기몰이에 또 한몫을 해주시는 게 이제 사회인 야구 어, 분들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 어, 앞으로도 이제 저번 확대를 위해서 예, 열심히 팀 해체하지 마시고, 예, 끝, 끝까지 예, 팀을 잘 유지했으면 좋겠습니다, 대표님.
네. 네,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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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아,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예. 아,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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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자, 우리 모여서 예, 한번 사진 한번 찍자.
자, 시아물산! 화이팅! 도도! 화이팅!